지금 배우실 이 스텝은 사이드 돌기라는 스텝입니다. 앞에서 여러분들이 사이드 돌기를 배우셨을 겁니다. 그것은 절반을 배우신 겁니다. 지금 오늘 완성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스텝하고 스텝은 똑같습니다. 앞에서 배운 거와. 그런데 더 이제 추가가 돼가지고 좀 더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는요. 여기가 다섯, 여섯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넘어갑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하나, 둘이 되고요. 셋을 튼다. 셋, 넷도 틀죠. 이렇게 많이 튼다. 그리고 다섯, 여섯입니다. 앞에 사이드 돌기에서는 우리가 45도를 들어가서 돌리고 나갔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그렇게 안 합니다. 여기서 겹돌기로 들어옵니다. 하나, 둘. 그리고 셋, 넷, 다섯, 여섯을 멀리 뛰시고요. 다섯, 여섯. 그리고 다시 겹돌기로 들어옵니다. 하나, 둘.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렇게 틀어서 들어갑니다. 여기가 하나, 둘입니다. 그리고 셋, 넷, 다시 다섯, 여섯이 됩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 1위 이렇게 해서 사이드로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입니다. 그래서 이 스텝이 엄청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만큼 좋은 스텝이 되겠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잘 못하는 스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배우셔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 보란듯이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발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섯, 여섯이에요. 여기서 처음에 하나, 둘 하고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을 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틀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똑바로 가서 하나, 둘 하고 돌아섰습니다. 여성 옆에 나란히 섰습니다. 여성을 이제 왼손으로 돌려주면서, 여성을 돌려주면서 나도 돌아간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성을 왼손으로 돌려주면서 내가 셋, 넷, 다섯, 여섯으로 돌았습니다. 겹돌기로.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둘 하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셋, 넷, 다섯, 여섯을 밟고 하나, 둘, 셋, 넷, 사이드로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발동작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손동작과 여성이 하는 것도 배우시면 확실히 아실 겁니다. 자, 이제 손동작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앞에서 사이드 돌기와 겹돌기가 이렇게 같이 붙어있는 스텝을 발동작을 보셨습니다. 이제 손동작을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성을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이드로 들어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성이 지금 왼쪽에 와 있습니다. 이때 왼손으로 바꾸면서 넘어갑니다. 이렇게 넘어가서 뒤로 손을 바꾸시고 셋, 넷 하면서 다시 손을 바꿉니다. 그리고 다섯, 여섯에서 다시 오른손으로 바꿨습니다. 손을 바꾸고 하나, 둘 하면서 왼손으로 다시 손을 바꿔서 여성 오른손을 잡았습니다. 왼손으로. 그리고 돌리고 겹돌기로 나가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겹돌기로 다시 들어갔을 때는 여성한테 손을 대질 않습니다. 하나, 둘 하고 나 혼자 돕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끝나는 것입니다.
자, 반대쪽에서 다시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여성 손을 잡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손을 바꾸면서 넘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그리고 돌고 나가겠습니다. 셋, 넷 하면서 다시 손을 바꿨습니다. 다섯, 여섯에서 오른손으로 다시 바꿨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 하면서 여성 옆으로 들어오면서 왼손으로 여성 오른팔을 잡았습니다. 자, 돌리면서 곁돌기 들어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제는 여성을 건들지 않고 혼자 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면 끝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그 사이드 돌기에서 겹돌기 들어가는 것을 그 발동작을 배우시고 손동작을 배우셨습니다. 이제 실전에서 여성하고 하는 것을 보시겠습니다. 잘 보고 배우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두 번을 왕복했습니다. 사이드를. 그리고 사이드로 넘어갑니다. 하나, 둘 하면서 뒤로 손을 바꾸겠습니다. 바꾸고 돌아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에서 또 바꿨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에 여성하고 나란히 서면서 남성 왼손으로 여성 오른손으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잡고 이제 돌리면서 남성이 겹돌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번에는 안 잡고 돌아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면 끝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쪽 방향에서 천천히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천천히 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다시 틀면서 왼손으로 바꾸겠습니다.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왼손으로 잡고 가겠습니다. 돌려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여성 옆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안 잡고 그냥 돌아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하면은 끝나는 것입니다. 어려운 스텝인 만큼 정확하게 배우셔서 놓으시기 바랍니다.